준성아, 끄투 할래?
보트?
어.
그래.
냉이 서버로 와라. 어? 이게 안 돼? 나, 야, 나 입력이 안 되는데? 나, 야, 나 입력이 안 돼.
뒤져라 김진우!
어, 됐다.
<laughs>
개.
안 되죠? 안 되죠? 끝났죠?
입력이 안 돼요.
<laughs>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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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밥신 안 되네.
키키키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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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 이거 브금 생겼네.
허접새끼.
어?
왜 안 돼?
렉인가봐.
<coughs> 정신공사네? 야, 죽어라 김진우! 죽어라 김진우! 죽어라 김진우! 포기해라 애송이! 삭제해라 애송이! 어? 아, 물리고 왜 안 돼? 아, 왜? 아니 물리고 왜 안 돼?
어, 유유가 되네?
<laughs> 시류? <laughs>
왜 안 쳐져?
과연? 어, 어, 어! 야! <laughs> 시원하다. 야! 안돼!
<laughs> 밖에 새끼가 왜 나와?
어?
병,
아, 아 뭐야 이 새끼 왜 안 돼? 아 뭐야!
병, 개허접?
안돼 이 새끼!
존나 못함?
아이 개반데? 보라색도 했는데.
개허접이죠?
아니 보라색도 했는데 아니 보라색도 했는데 보라색이 안 되네.
개못하죠? 개허접이죠?
<laughs>
한국어 덜 배웠죠?
<laughs> 야, 넷마블 파워쿵 따라 따라와.
<laughs> 존나 못하죠? 야, 준석아 레디해봐.
돈 받고 하는 거야?
아니, 그냥 하는 건데?
받고 하는 거 아니야? 빨리 들어와.
돈 받고 해야 돼, 게임을?
하자도 좋을 쓸데없는 말, 군말. 개소리.
와, 하나 맞춤.
개소리가 아니네 이게. 장기판에서 장군을 받아내는 일. 장군이요, 쇼군이요, 체크메이트.
요건 일본말 아니야?
갓난아기의 정수리가 채 굳지 않아 숨쉴 때마다 뛰는 연한 곳. 숨구멍, 차크라 구멍. 이게 아니네.
차크라 구멍이라고?
미술을 만드는 가루. 차크라 맞는 것 같은데? 미숫가루. 숫구멍. 이게 맞네? 멍군. 나이는 들었으나 기력은 더욱 좋아짐. 응? 아, 이거 나 비지엠 안 켜서 그래.
아니, 저 몰라가지고 네이버에 찾으면 네이버에도 안 나오네.
너, 너 비겁한 거 아니냐? 운향과의 상록 관여 목록. 귤나무?
아, 이거 켜낙 못하겠어요, 님들.
귤나무의 이름이 따로 있어?
일 단계인데 이런데?
야, 귤나무의 이름이 따로 있어?
어? 귤나무의 이름이 따로 있어?
귤나무 귤나무 아니야?
당연하지. 감나무야. 아니야, 감나무야.
감나무라고?
그럼
근데 왜 두 글자야?
감남이야, 감남. <laughs>
아이들이 오줌이나 똥, 오줌이나 똥을 싸서 축축하게 된 자리, 마른 자리와의 반대 의미.
누가 누가 더 뇌가 섹시한 남자일까? 히읗.
대동여지도.
준석이 허접이네. 모르겠을 때 다음 페이지 풀다 온다. 머리, 머리 주무르고 온다. 중국의 태공방이 때를 기다려 낚시질을 했던 고사의 낚시꾼을 이루는 말. 강태공. 장. 장날. 자기를 낳은 여자 또는 자식을 낳은 여자의 자식에 이르는 어머니. 어? 아, 족밥이네 준석이. 야, 준석아, 너 공부 안 하고 뭐 했냐 너?
아, 이번 배틀그라운드 하러 간다.
<laughs> 뭐 배틀그라운드 하러 가.
배틀그라운드 하러 간다.
가지 말고 돌아와 빨리.
아, 배, 배틀 가로세로 들어갈 테니까 딱 기다려. 배틀그라 뭐 가로세로 <laughs> 기다려.
배틀 가로세로 플러스.
딱 기다려라. 음.
야, 나 귓말로 누 시청자가 한양대 나와 한양대 나왔다고 상담 좀 해달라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너,
<laughs> 한양대 나왔다고 들었는데 상담 좀 해달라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laughs> 미안 미안합니다.
아, 아직 쫀득이, 아, 어, 쫀득이 복학 준비 중이고요.
<laughs> 미안합니다. 저 제적생이에요 지금.
어?
저 제적 제적 당했어요 저.
뭐야, 쫀득이 한양대생이야?
음, 몰랐어?
쫀득이 공부 잘했구나.
쫀득이 한양대생이야.
여러분 레디 해주세요.
나, 나 레디해?
어, 준석아 레디 해줘.
네.
쫀득이 한양대.
나 내, 내 본 실력을 보여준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 클릭, 그 네모칸 클릭하면 문제 나와.
여행으로 마, 말미암아 쌓인, 쌓인 피로를 땡땡으로 풀다. 아, 왜 이렇게 음란한 거밖에 생각이 안 나.
야동, 야동으로 풀다, 야동.
천해고아. 안되네.
여로? 여독 아니야? 여독? 여독이네. 땡땡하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 잘 될 줄 알았더니 땡땡치 않다. 여의치 않다.
남는 어떤 법률 말을 적으면은 땡을 쳐준다.
지사를 도와서 지방 행정사무를 처리하는 국가 공무원.
의견, 의견?
짱 칠 급.
군소리 말고 군대나 가라. 어, 하, 하지도, 아, 하지도 않아도 좋을 쓸데없는 말, 군소리, 땡땡 말고 어서 가거라. 군말 말고 가거라. 어, 군대나 가거라가 아니죠.
어, 전문의.
똘투 뱅뱅 팽팽했다.
와, 나 국수집 하나 맞춤.
이게 뭐야, 니들? 뭐야 이거?
하, 다른데.
거센말? 그러네. 거센말이네.
어, 이거 남의 것도 풀 수 있네?
무슨 용?
아, 씨발, 여기 풀지 마.
용? 일정 특정 곳을 넣는 수용. 아, 수용한다. 아.
박준석 풀고 있는 거 훔치러 가야겠다.
따라다단 따단.
제 뭐야, 신라 때 월명서가 지은 저 이과 나왔어요.
아, 박준석 건 뭐야?
모릅니다. 집.
준석이 뭐야?
매미를 잡는데 쓰는 채가 뭐야?
준석이 뭐야? 어디 있어 너? 뭐가 준석이에요?
씨발, 매미를 잡는데 쓰는 채가 뭐지?
이건가?
이게 뭐지?
아니, 매미를 잡는 채가 뭐지? 잠자리 채 아니야?
어,
어?
네 번째 거. 어, 님들 어떻게 다, 다 잘 알아요? 똑똑하네 님들.
<laughs> 준서가
준석이 몇 개 맞췄어?
준서가
요번에 안 보고 해볼게요 님들. 안 보고 해볼게요. 안 보고.
너 보고 한 거야?
뭐가?
어, 나, 나 살짝 보고 했어. 한 반 정도 보고 했어.
나 안 보고 했는데. 준서가 레디해.
아, 그래? 나 반은 보고 했어.
빨리 한양대의 저력을 보여줘.
오케이.
대관령 동쪽 지방 또는 강원도 지방 관서 관서?
아, 이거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관서니까 동쪽이니까 관동인가?
아, 단어가 갑자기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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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으러 간다.
너비도 좁음 동, 동,
아! 이 자명거 맞춘 거 누구냐?
우리 친척 들고 우리가 너비도 좁은 동생을 잘 모르겠다 이거.
자영. 아씨! 아씨!
방아로 꼭을 찍는 거 방앗간? 방앗간? 어?
아, 미친놈아!
방앗간이라고 부르는데 뭘라고 불러 이거를? 왜 쟤 뭐해?
내가
아, 여기 여기 괴롭히러 가야지.
엄마 소도 땡. 엄마 별빛이 얼룩. 엄마 소도 땡땡땡 얼룩소 뭐뭐소인데 그러면?
조산 조수.
미인을 남을 어 미인을 이용해 남을 꾀하는 계략? 이거 되게 들었는데 그 삼십육 개 주랭랑 아닌데? 삼팔 아닌데? 미인계? 아, 어 뭐야 이미 했네? 이거 뭐야? 어, 어야 이 개들아.
남 맞추는 거 다 꺽.
얼, 얼.
뭐야 이거? 정미소야?
어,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왜 넷마블 창 떠?
아닌데?
개, 뭐야 이거?
선택 잘못했다고? 아, 이거 아니구나.
뭐야 이거 왜 날 방해해? 내가 너무 잘하니까 방해하는 건가?
정미소. 아!
연준이 한양대 저력을 못 이겼네?
가급 병신. 연준이 안무하기가 지네.
준석이 말없이 빡게마던데? 난 말없이 빡게마지 않았어.
나 방송
누구처럼 말이지.
나 방송 켰으면 말하면서 했지.
허접들.
그래, 알았어.
말 캐치마인드 만세 이거. 이거 배틀 가로 세로 아니냐?
어차피 치킨만 뛰어난 그 면회실.
이거 뭐지? 문. 아, 문. 아, 이거, 이거, 이거 혈서 아니, 아닌데, 혈서 아닌데.
어,
아, 몰라. 나, 나 남의 거 뺏으러 간다.
좀, 아, 그 또는 뭐 뭐지? 이거 모르겠다 이거는.
아, 일면 뭐지? 아.
신문사에서 사회 맡은 부서. 미디어? 어, 사회부? 면부? 뭐야? 지육, 덕육, 체육을 불러서 야오르는 말.
아이씨. 몰라. 지육, 덕육, 체육을 불러서 아르우는 말.
지덕체.
아, 늦었다!
오! <laughs> 체면, 아, 하지마. 내 거야. 넌 발, 발, 발포. 아, 발포가 왜 아니야? 왜 발포 아님? 아야, 이 나쁜 하지마. 어, 어, 사, 사칙. 어, 아니네? 아, 이미 했잖아. 어, 칙. 규칙이 왜 아니야? 아니야? 어긋나는 행위? 변칙. 변, 변칙.
아, 준석이 존내 많이 맞췄네.
법칙?
뭐냐, 이번에 너?
뭐지?
와, 한자 못 읽겠다.
세븐스타 말씀이 퇴비장을 땡땡땡 걸다? 벌칙이에요? 벌칙 보고한다. 벌칙. 아니잖아. 이웃사촌. 아, 이웃사촌. 어, 땡땡땡 옷이네? 모르겠네.
아, 아, 십오 초 남았는데. 아, 나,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요 더그아웃.
준석이 새끼 오늘 좀 맞추네, 갑자기.
야구장에서 반지하시 마련된 선수의 자세기적.
이것이 한양대다.
땡땡땡에 있는 선수는 좋아요. 뭐야?
어, 나 왜 일 등이지?
더그아웃이 뭐야?
아, 나 일 등 아니네? 아. 와, 육십사 점?
꼴등 사 점이네.
이번엔 근데 쉬웠어 내 거.
와, 한양대 저력 예지게 보여주네, 갑자기. 야, 채.
그만해야겠다.
멍청하다고?
전 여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 감사합니다.
왜 가?
아, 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거 이번에 진짜 쉽게 나왔어요, 이번 건.
박술 때 떠난다고?
막 하수도 유리 이딴 거밖에 안 나왔어.
아, 박술 떠나 빤스란 거구나. 이렇게 더 잘할 자신이 없으니까. 그럴 수
그치.
맞아.
있지 그러면.
<laughs> 박수 치대 떠나야지.
준석이는 이런 맞다고 하지.
준석이 개허접.
맞아.
뭐야, 썰렁이서 나오고.
아, 다행이다.
병신.
마지막에 적당히 적당히 추하지 않게 일 등해서 다행이다.
야, 재밌.